arena power walking. Hi hi. 이제 7시간 동안 투기장을 power walking 합니다. 출발. 카라멜 마끼아또의 힘을 받아서. 자, 녹화되고 있고 유튜브와 트위치 둘 다 방송을 하고 있고. 응? 뭐야? 방송 켰는데 왜 유튜브에는 안 뜨지? 아, 뜨네. 오케이. 도적? 오케이.
눈 깜짝할 새 없애주지.
죽음의 군주 어때? 소환의 돌? 아니야. 노움실험가? 아니야. 죽음의 군주. 묘실 도굴꾼, 붉은 십자군 성. 이건 묘실 도굴꾼이 훨씬 좋지. 아마니 광전사. 아, 구덩이 독사 어때? 구덩이 독사. 아, 좀 별론가? 좋을 수도 있어. 에이, 몰라. 암검. 잠깐만요. <laughs> 왜? 왜? 왜 또 뭐가 망했어? <laughs> 아니, 왜 뭐가 허리야? 화비. 야, 7시간 동안 방송할 수 있어. 아무거나 해. 뭐 어때? 화비 하나 더.
아, 초소형 기계. 과외 받았다고? 무슨 과외? 아, 돼지맷. 픽부터 플레이까지? 누구한테? 아, 족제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밀고 해? 아니, 아니, 투기장에서 밀고는 아니야. 족제비가. <laughs> 아, 모르겠다. 호랭이. 요걸, 아, 아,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이번 판은 내가 혼자 해보고, 내가 컨트롤 그룹. 그러니까 내가 혼자 해보고, 그 다음 판은 너의 도움을 받아서 얼마나 더 이 승률이 상승이 되는지 해보자. 일단 지금은 내가 혼자서 막 해볼게. 이미 망한 것 같아, 근데. 어? 벌목기가 나오네? 아, 나 화산비령 두 개거든? 지금 딱 됐어, 딱 됐어. 화산비령 두 개야, 딱 됐어. 개 털리겠다. 그냥 휩쓸리겠는데? 휩쓸릴 것 같아. 그래도 큐가 잡히네.
한 2승? 2승은 할 수 있어. 근데 아무리 못해도 2승은 하지. 아무리 못해도.
valeera, 그 상대는 제이나.
못해도 2승은 할 수 있어.
후회하게 해드리죠. 등 뒤를 조심해.
화비? 가져가도 나쁘지 않은데. 2, 3, 4, 5. 아, 참, 이거는 구덩이 독사는 아니고 아마닐 동전 내고 된다? 아니. 구덩이 독사를 내는 것도 괜찮은데 너무 허무하게 잘려.
한잔하지, 친.
나는 그거를 지금 바라고 하는 게 아니야. 그게 나왔을까? <laughs> 나도 이거 낄까?
다 때려 눕힌다.
때려 눕힐 수 없을 텐데 이제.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여기다가 요거를 싹 섞어주면, 요거를 딱 섞어주면 이제 얘가 4코 플레이를 못해. 영능을 써야 하기 때문에. 그치? 그렇지. 쳐놔? 왜 쳐놔? 이렇게 하고 요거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딱 쳐놔. 일단 이거 잡겠지? 뭐가 나올 거야. 그럼 내가 암검 끼고 잡는 거야. 사실 징조가 좋지 않아. 동전 좋아? 그래, 동전 좋아.
잠깐.
그렇지! 요거를 내가 노렸다고. 냉돌이 빠졌잖아. 암검을 끼고
한번 가볼까?
뭐 어찌어찌 풀려간다. 25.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유리한데?
실범은 지지 않는.
유리해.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요거 천화? 천화.
한번 가볼까?
천호킬 잘했다. 그래도 잘했어, 잘했어. 천호킬 잘했어. 천호킬 잘했어. 자, 치고 치고 하면은 4코. 그 다음에 동전 딱딱.
선택지가 정말 많아.
응, 그렇겠다.
한번 가볼까?
3코까지 떨어지네.
입찰해도 될까?
불기둥 나오면 항복. 아, 나오겠지.
어쩌죠? 어떻게 한담?
스톰윈드의 힘을 보아라.
완료.
Hi everyone. Hi everyone. How are you today?
이봐, 그건 내 거라고.
한번 가볼까?
짜증나게. 커피가 없네? 더 타봐야 되나? 이거 봐, 이거 벌써 이길 것 같아. 얘는 지금 명치를 달렸구만. 내 피를 보니. 내가 모르는 사이 명치를 달렸나봐. 아, 정리를 못하니까 두 대 더 맞으시겠다. 아, 한 대 더 맞으시겠다. 런구. 어?
고마워.
실수지, 이건? 이거는 명백한 실수지.
오!
<laughs> 피를 볼 시간이야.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한번 가볼까?
이러면 얘 죽고 얘 살고, 6, 8, 9. 그리고 알맹이 여기 껍질 안에 이제 알맹이 많지. 이겼어, 이겼어. 질 수가 없어 이거. 백휘벌레. 잠깐만, 백휘벌레 나오면 안 되는데.
그림자의 가르침이라.
이거는 얘를 쳐야 돼. 그래서 이를 꺼내야 돼. 이걸 두 대를 치는 거라, 그거 의미가 없어.
누굴 죽여줄까?
한번 가볼까?
이거를 쳐서 다음 턴에 킬각이야? 12 잡고, 예를 들어서 1 나온다 치면은 1, 2, 이거 잡힐 거지? 아니잖아. 그러면 늘려야 돼, 개체수를. 이런데 광역기 나온다? 그럼 문제 있는 게임이야. 안 좋은데? 나 암살 있어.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아, 미쳤다 진짜.
제 방패입니다.
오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물관.
한번 가볼까?
하... 천보를 칠 거잖아. 치고 치고 치고. 잠깐만, 천보를 치고 치고 친다고 치면 두 개를 박아놓는 거 어때?
잡아!
이렇게. 아, 모르겠다, 씨. <laughs> 거울상은 저지랄 났고 진짜. 연구. 칼부.
안녕.
한번 가볼까?
핸디캡으로 1패는 가져가도 돼. 핸디캡으로. 비용 2 이하인 하수인을 7장이나 냈어. 이 정도면 굉장한 이득. 응. 30장 중에 첫 판에 7장을 냈으니까 4판만 하면 돼. 이거는 퀘스트를 깨기 위한 투기장이지 절대 승리를 하기 위한 투기장은 아니야. 일리 있어.
valeera. 그 상대는 valeera.
일리 있어.
등 뒤를 조심해.
그래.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늑대인간 나오고. 어? 좋아. 이렇게 빼. 그러면 2코, 3코, 1코 나온다. 봐봐. 2, 3, 1. 4, 6, 2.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여기 내고 얘 내고 하면 돼.
준비 완료.
준비를 완료했어, 지금. 치고 영능 쓰고 싶을 거야. 그렇지. 영능 써. 좋아. 늑대인간.
입찰해도 될까?
파워 입찰.
한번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안 쳐, 안 쳐, 안 쳐, 안 쳐. 왜 쳐? 어떻게 할 거냐? 7장, 29장. 하나, 둘, 여섯, 29장. 요걸로 딱 먹어준다. 응?
한번 가볼까?
넌 침몰시켜라.
체력 5까지 나와도 돼. 그러면 5, 4, 5, 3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어. 뭐 하겠다는 거야? 빙결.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완전, 어?
나의 아빠다간
자, 이제 완전 그냥, 어? 짜증나게.
국왕 폐하를 위해.
그래도? 안 잡히, 이거 안 되는데? 나오긴 나와, 그래도 뭐가. 양조사.
부작용?
전문가.
걱정하지 마.
이러면 필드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 양조사를 올라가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거를 때릴 건 확실하고. 그러면
이건 어떨까?
얘가 이건 잡아야 돼. 그러면은 이렇게 잡고
내 검을 받아라.
이거 잡히고, 그리고 얘가 이거를 잡고 잡고 올라가면 이걸 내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내고 영능을 딱 해놔. 오케이. 답답할 거야. 도둑질 쉬었어? 너 쉬었어? 데미지가 얼마나 센데 지금? 11에 14, 15야 데미지가. 칼부. 칼부? 넘겨, 넘겨, 빨리 넘겨. 독사.
이 차례도 될까?
한번 가볼까?
칼부가 한 개 더 있을까 설마?
만물의 균형.
만물의
칼부 찾는다 얘. 칼부 찾는다. 칼부를 못 찾은 것 같아. 이렇게 느리게 뽑는 거 보니까 지금 못 찾은 것 같아. 야정. 끝났네.
포기하겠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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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일단 1승.
초콜릿. Delicious 초콜릿.
valeera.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등 뒤를 조심해.
이탈해도 될까? 이봐, 그건 내 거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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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어떨까?
음? 음?
선택지가 정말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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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선택해야 해.
네 마리.
이건 어떨까?
그건 내 거라고.
묘수를 보여주죠. 분명히 또 낼 거야. 분명히 또 낸다고. 또 내. 또 내라고. 그렇지.
이봐, 그건 내 거라고.
됐다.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볼까?
개쩔었죠? 방금 개쩔었죠? 요렇게 하는 거라고요.
잘 부탁해.
일부러 때려놓고 올리는 거야. 아, 이거는 저기 저장해야겠어. 클립으로. 언제야? 몇 분이야?
이러면 어떨까?
대충 어떻게 알지? 돌진 얻으면 되겠네 뭐.
한번 가볼까? 고마워.
아, 실력이었다. 진짜 실력이었다. 딱 때리고 올리는 거 실력이었다. 와, 실력이거든.
고마워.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뭔데 승률이 66%야? 어?